이제 한국산 근접방어 무기 CIWS를 곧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연구개발로 추진할 CIWS2 사업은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DX를 비롯한 해군의 최신 함정에 장착될 예정으로 전투함의 전력화 일정을 고려해 최단 기간 내 연구개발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레이더, 광학장비, 사격통제장치, 기타 함포 구성품은 국내 자체 개발과 양산을 동시에 수행하기 때문에 주요 핵심 장비 모두 순수 국산품으로 개발하는 만큼 그 의미는 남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이 CIWS를 독자 개발할 수 있었던 남들이 알려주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IG넥스원은 국내 유일의 30mm 골키퍼 창정비 사업 경험을 통해 확보한 전문 인력과 전용 정비시설을 최대한 활용해 향후 CIWS2 사업 국내 개발에 기여해 나간다는 방침인데요. 특히 군은 근접방어무기 체계를 대상으로 함정 설치, 체계 통합, 시험평가 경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장비 개발과 양산 및 후속 군수 지원을 통해 향후 해군 함정의 전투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LIG넥스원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해상이나 수중 환경에서 운용 중인 다양한 무기체계의 국내 개발은 물론 해군이 도입 운용 중인 해외 무기체계의 유지보수 및 협력정비 등과 관련해서도 사업관리 경험을 축적해왔다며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노하우를 최대한 활용해 해군 전투력 향상을 위한 신규 장비 개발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무기체계가 첨단화 고도화됨에 따라 안정적인 정비기술 역량 확보가 중요한 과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군도 현재 운영 중인 골키퍼의 근본 초도 창정비 성공적 수행으로 국내 정비 능력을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 해군은 기존 운용 장비 대비 성능 개량 등의 지속적 후속 군수 지원 확대의 어려움으로 인해 대체 무기 체계 확보의 필요성을 제기해오면서 CIWS2 사업을 추진한 결과 내년부터 2030년까지 업체 주관하에 국내 개발 추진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CIWS는 대함미사일, 항공기, 고속침투정 등의 위협으로부터 함정을 최종 단계에서 방어하는 무기체계로 LIG넥스원은 지난 6월 30일에 30mm 골키퍼의 국내 초도 정비품에 대한 공장 수락검사를 완료한 바 있습니다. 과거 한국은 해군 함정의 근접방어 무기체계는 모두 해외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골키퍼 정비를 국내에서 독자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확보했으며 장비의 안정적인 운영 유지와 후속 군수 지원이 적시에 가능하게 된 것이죠. 과거 한국은 2018년에 원제작사인 네덜란드 탈레스에 기술 인력을 파견하는 등 정비 기술과 경험을 이전받으면서 CIWS 국내 개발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그 첫걸음이 마덱스 2019에서 한국형 근접방어무기 체계 개발이 확정되면서 시작됐습니다. 본 사업은 방위사업청 홈페이지에서 근접방어무기 체계 2로 호칭되고 있으며 그 근황과 개발에 대한 내용이 공시되기도 했습니다.
한국형 CIWS는 지난 2017년 10월에 장기 신규 소요로 결정된 이후 2018년 6월부터 2019년 2월까지 국방기술품질원을 활용해 선행연구가 진행되었는데요. 선행연구로 얻어진 연구를 기반으로 2019년 5월에는 중기전환 소요 결정이 이루어졌으며 2019년 12월까지 군의 소요 검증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한국형 CIWS가 국내 개발 사업으로 확정된 주된 이유가 펠렁스 블록 1B를 공급하고 있는 미국 레이시온사가 그 도입 가격을 터무니없을 정도로 폭등시켰기 때문인데요. 이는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많이 알려진 사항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숨어있던 다른 채널에서 다루지 않았던 좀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해군은 지난 2008년 5월 말 울산 호위함의 근접방어 무기체계 입찰에서 미국의 레이시온이 제안한 펠렁스 블록 1B 체계를 네덜란드 탈레스사의 골키퍼 시리즈를 제치고 최종 선정하였습니다. 당시 한국은 무려 19세트의 골키퍼 시리즈를 도입하여 전 세계 골키퍼 도입 물량의 4분의 1을 사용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엄청난 물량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한국은 펠랑스와 골키퍼를 모두 수입해 사용해왔습니다. 한국이 전투함을 개발하는 초기 물량에는 골키퍼를 장착했는데요. 그 이유는 골키퍼가 펠랑스 대비 파괴력이나 효과는 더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보통 미국에서 이지스 시스템을 수입하면 펠랑스를 세트로 붙여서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펠랑스는 옵션으로 판매할 정도로 골키퍼와는 확연한 성능 차이를 보이는 무기체계였습니다. 하지만 펠랑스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 버전을 통해 골키퍼와의 격차가 많이 줄어든 상태였는데요. 때문에 이후 나오는 한국산 전투함들은 골키퍼보다 펠랑스의 사용 비중이 높아져 갔습니다. 2010년 전후부터는 한국산 전투함 개발 시에는 펠랑스 도입이 급격히 늘어나는 추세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한 시작의 발단은 지난 2008년 5월 말 시작됩니다. 울산급 호위함의 근접방어 무기체계 입찰에서 미국의 레이시온이 제안한 펠랑스 블록 1B 체계가 선정되었습니다. 한국 방위사업청이 펠랑스 블록 1B를 도입한 이유는 경쟁자인 골키퍼 시리즈의 가격이 2배 정도 높았기 때문입니다. 골키퍼의 체계 가격은 2005년 당시 약 1000만 유로였는데 당시 EU가 통합되어 유로화가 급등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원 유로 환율이 1유로당 1200원 전후에서 무려 1700원대까지 급상승하였습니다. 그 결과 골키퍼 시리즈 도입 가격이 약 170억 원 이상으로 급등한 것과 비교해 미국은 펠랑스 블록 1B 체계의 한국 판매를 위해 그 가격을 80에서 90억 원 수준으로 억제하였습니다. 당연히 방위사업청은 가격면에서 경쟁이 안 됨은 물론 지속적으로 성능이 개량되고 있는 펠랑스 블록 1B를 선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곧 문제가 생겼는데요. 2005년에 계약된 울산급과 기타 해군 함정을 위한 펠랑스 CIWS 1차 계약 수량 이외에 2015년에 KD3 배치 2급과 같은 신형 함정을 위한 추가 도입 계약을 검토하는 과정에서 미국 레이시온사가 가격을 급등시켰기 때문입니다. 레이시온사가 독과점의 지위를 이용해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다고 해도 과거와 비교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두 배나 높은 금액을 부름에 따라 한국방위사업청 협상팀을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골키퍼 제작업체는 경영 악화로 CIWS의 생산이 중단된 결과 서방에서 생산되는 거의 유일한 CIWS이기 때문에 레이시온은 얼마든지 배짱을 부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미국 레이시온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반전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더 이상의 과거의 대한민국이 아니라는 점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은 CIWS 정도는 얼마든지 국산화가 가능함은 물론 가격이 폭등함에 따라 국산화에도 수명주기 비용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개발비를 상쇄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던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이 펠랑스 CIWS 가격을 가지고 장난을 침에 따라 한국형 모델을 개발해 미국이 독과점했던 해외 시장을 한국이 충분히 개척할 수 있다는 계산도 나오게 됐습니다. 현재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해군력을 증강시키는 상황에서 다른 것은 몰라도 CIWS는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요처도 충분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런 결론에 도달한 한국의 이후 행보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2019년 4월 LIG넥스원은 골키퍼의 제작사인 탈레스사와 협력해 골키퍼 CIWS를 국내에서 창정비할 수 있는 정비창을 공동으로 개소하였습니다. 그동안 한국 해군은 골키퍼 CIWS를 운영하면서 부품 수급에 곤란을 겪음은 물론 부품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해 상당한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또한 CIWS가 배치된 지 20년이 넘어감에 따라 창정비가 필요했기에 LIG넥스원이 골키퍼 CIWS를 국내에서 창정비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국내에서 한국형 CIWS를 개발하는 데 필요한 약 1,000억 원의 개발비를 투입하더라도 전체 도입 비용과 중장기적인 수명주기 비용을 고려하면 충분히 타당성이 있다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현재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한국형 CIWS는 현존한 CIWS 중 가장 진보된 무기체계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CIWS는 세계적인 흐름에 발맞추어 Ku-band 추적 레이더와 함께 적외선 추적 장비를 함께 갖출 예정입니다. 이는 sea skimming 고도로 접근하는 대함미사일을 추적할 수 있는 레이더가 장착된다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고속 표적 탐지용 EOTS도 장착될 예정입니다. 한국산 CIWS는 2026년까지 개발을 완료해 울산함 배치 3급부터 한국형 CIWS를 탑재할 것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짧은 개발 기간으로 인해 기존의 CIWS와 동급의 무기체계로 개발될 수 있다고 조심스럽게 내다보고 있기도 한데요.
현재 한국형 CIWS 사업은 2021년부터 개발 사업을 시작해 5에서 7년 안에 체계 개발까지 끝내야 하기 때문에 이는 다른 의미로 완전히 새롭게 혁신적인 기술을 도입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실제 관련 기업은 현재 확보된 골키퍼와 펠랑스 블록원의 체계 기술을 기반으로 탐지 센서와 스텔스 능력이 보다 향상된 한국형 모델을 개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골키퍼와 동일한 성능이라고 해도 가격면에서 한국산이 충분한 가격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한국산으로 개발된다면 이마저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한편 한국은 CIWS의 탄약 체계도 새롭게 개발 중입니다. 얼마 전 탄약 제조 전문 업체인 풍산이 펠랑스 블록원비에서 사용할 수 있는 20mm 탄약을 국산화에 성공했는데요. 특히 복합재 이탈비 내부에는 골키퍼 체계를 위하여 풍산이 양산했던 30mm K165 FMPDS라고 하는 미사일 파괴용 이탈피식 파편 관통자와 동일한 기술을 사용하는 취성 관통자의 기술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CIWS 탄약은 철갑탄이 그냥 목표물을 관통하는 것에 비해 FMPDS 관통자는 장갑을 관통함과 동시에 쪼개지면서 세열 파편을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세열 파편은 표적을 파괴함은 물론 화재를 일으키는 소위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국형 CIWS2 개발 사업은 윤영하급에 장착된 노봉 CIWS에 이어서 두 번째로 국산화될 예정인 CIWS이기 때문에 CIWS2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노봉 CIWS도 현재의 CIWS2 사업과 비슷한 개발 단계를 밟았습니다. 1980년대 한국 해군은 울산급과 포항급에서 제안된 CIWS 기능을 가진 이탈리아 브레다사의 40mm 쌍열기관포 체계를 대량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운용 수량이 많음에 따라 해군과 대우종합기계는 브레다 체계를 국산화하는 사업을 시작해 동급 성능을 가진 현대 노봉 체계가 개발될 수 있었습니다. 한국형 CIWS 개발도 비슷한 행보를 밟아나갈 계획일 것입니다. 물론 세계적인 흐름에 발맞추어 신뢰성이 향상된 KU-밴드 추적 레이더와 함께 고해상도 적외선 추적 장비 사용과 스텔스 커버를 통해 스텔스 능력을 보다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한국형 CIWS는 우선적으로 울산함 배치3급과 KDDX급 구축함에 장착될 계획이며 한국형 전투함의 해외 수출이 점차로 증가함에 따라 세계 각국으로 수출될 가능성도 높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펠랑스 블록 1B 가격 상승에도 자신들의 무기를 아무 말 없이 사줄 것이라 생각했던 미국이 한국을 호구로 본 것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 한국의 기술력으로 뼈저리게 일깨워줄 좋은 기회입니다. 과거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은 이미 다른 나라일 정도로 다른 기술력을 보유한 국가로 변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군사무기를 얘기하는 꺼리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